네, 오늘 현장은 천안 풍세에 있는 회사고요. 회사의 위험 때문에 이 낙상 방지를 위해서 설치를 할 거예요. 여기 지금 보이는 문주 기둥에서부터 스타트를 들어갈 거고요. 여기에서 쭉 따라갈 겁니다. 쭉 따라서 이렇게 봉투를 따라서 저기 보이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이 펜스까지 와서 끝낼 겁니다. 여기서 마감을 질 거고요. 여기서 만나서 마감 지을 거고, 오늘은 한 30m 정도 됩니다. 높이는 1200이고 그리고 색상은 녹색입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죠. 공장이나 산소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쓰는 칼라입니다. 그렇게 해서 작업을 들어갈 거고요. 풍세 현장 작업이 끝났습니다. 여기 끝부분은 쪽이 남아서 이렇게 마감을 지어줬고요. 여기 마감을 지어줬고 30m 15경관입니다. 저기서 보시면 이렇게 보강토를 따라서 쭉 흘러갑니다. 그래서 보강토 따라서 쭉 코너를 약간 돌면서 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작업이 오늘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코너 부분은 꺾었어요. 이렇게 이쁘게 라운드를 따라서 이렇게 돌려줬습니다. 메쉬라 가능합니다. 다른 건 조금 힘들어요. 메쉬 때문에 꺾어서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문 앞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높이도 잘 나왔고요. 위에 단차가 크게 없어서 깔끔하고 이쁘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